20대 너는 내 이름을 막 벗어 던지며 세상에 부딪히고 있구나. 남들이 붙여주는 이름, 직함, 타이틀에 정신 팔려. 내 진짜 마음을 잊지 말아라. 이름은 그저 부르는 소리가 아니란다. 나라는 존재의 뿌리야. 30대 세상에 휘둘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누군지 헷갈릴 때가 있지. 회사에선 대리, 집에선 부모, 어딘가에선 자식. 근데 정작 너는 어디 있니? 이름을 지켜야 한다. 그래야 다시 나로 돌아갈 수 있어. 40대 이제 누굴 위해 살아야 할지 다시 묻는 나이란다. 자식도 부모도 회사도 중요하지만 너 자신이 지워지면 안 된다. 너도 여전히 불릴 이름이 필요해. 50대 인생이 익숙해질수록 너 자신이 흐릿해질 수 있어. 수많은 역할 속에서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하나만 있어도 사람은 살아. 너 자신부터 너를 불러줘야 한다. 60대 이제 인생의 뒤편으로 걸어가는 길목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되짚을 시간이지. 이름을 잊지 말아라. 돌아갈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돌아갈 나가 남아 있어야 하니까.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하나, 구독 하나 눌러주시고요. 프로필 아래 유튜브 링크도 한 번만 들러주세요. 짧은 조언 영상뿐 아니라 마음의 위로가 되는 노래도 유튜브에 함께 담아뒀단다. 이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꼭 공유도 부탁드릴게요.